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이월 사일 국내 경기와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총 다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부산 케이씨씨 대 안양정관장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케이씨씨는 지난 일요일 경기에서 케이티에 패했다. 후반 추격을 하긴 했지만 전반에 쉰 점 이상 실점하는 등 완패였다. 새로운 외인인 도노반 스미스를 비롯해 부상에서 돌아온 최준용과 송교창이 경기에 나섰기에 더 아쉬운 패배였다. 그래도 이십이 분을 소화한 최준용이 복귀전에서 더블더블에 성공했고 라렌과 허웅 등의 경기력은 꾸준했다. 이어서 정관장은 모비스마저 잡아내며 최근 순위 싸움의 중심으로 떠올랐다. 압도적인 최하위권 순위로 부진했는데 버튼을 영입하고 부진했던 이옵션을 교체한 이후 연승의 상승세를 탔다. 장신 빅 맨 상대로는 오브라이언트가 높이로 막아내고 트랜지션은 버튼이 주도 중이다. 모비스전에서는 박지훈의 활약이 대단했는데 결정적인 삼 점포 포함해서 이우석과의 ball handler 대결에서 밀리지 않았다. 버튼과 오브라이언트 가세 이후 반등에 성공한 정관장의 기세가 대단한 건 맞다. 버튼 위주의 트랜지션도 잘 되고 있고 박지훈의 컨디션도 올라왔다. 그러나 최준용이 삼십 분을 출전할 수 있기에 전창진 감독이 원하는 로테이션을 가동할 홈팀이 경기를 주도할 것이다. 버튼 상대로 높이의 우위를 살릴 수 있는 라렌이 있고 허웅과 최준용, 이승현이 국내 선수 대결을 앞설 케이씨씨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부산 케이씨씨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한국전력 대 대한항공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한전은 지난 금요일 원정 경기에서 삼 위 팀인 케이비 상대로 이 세트를 먼저 따내며 승리를 가져가는 듯했다. 그러나 두 차례 듀스 상황을 이겨내지 못하며 승점 일 점에 만족해야 했다. 야마토 대신 많은 시간을 코트에 머문 세터 이원중이 안정적인 볼배급으로 서재덕과 윤하준 등을 살렸는데 임성진의 공격 성공률이 너무 떨어졌다. 이어서 대한항공은 지난주 반드시 잡아야 했던 홈경기에서 현키에 패했다. 일 세트를 가져오며 현키의 연승 행진을 끊어내려 했지만 이 세트 이후 완벽하게 압도당하며 리버스 스윕을 당했다. 블로킹과 서브 득점에서 상대에 앞섰지만 범실이 많았고 주포인 요스바니가 공격 성공률 삼십 퍼센트대로 부진했다. 그래도 정한용과 이준 등이 오픈과 중앙 파이프 등으로 높은 성공률을 보였고 베테랑 미들블로커 김규민의 중앙 존재감도 있었다. 한전이 케이비 원정에서 강력한 서브를 앞세워 선전한 건 사실이다. 그러나 마테우스의 결장 여파로 클러치 상황에서 상대에 다소 밀린다. 요스바니와 정지석, 정한용이 삼각편대로 나서 한전의 블로킹 벽을 넘어설 것이고 김규민이 신영석에 밀리지 않을 대한항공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대한항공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아이비케이기업은행 대 현대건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업은행은 지난주 경기에서 페퍼를 잡고 지겨웠던 연패를 벗어났다. 광주 원정에서 첫 세트를 내주며 끌려갔지만 이 세트 이후 반등에 성공했다. 빅토리아가 공격 성공률이 나오지 않으며 부진했지만 베테랑 아웃사이드 히터 황민경이 서브 이 득점 포함 십팔 점으로 주장의 위험을 보였다. 이어서 현대건설은 지에스의 셧아웃 승리를 따내며 다시 흥국생명과 격차를 좁혔다. 흥국생명전 패배로 인해 분위기가 추락할 수 있는 위기를 맞았는데 시즌 내내 한 세트도 내주지 않은 지에스 상대로 강세를 이어갔다. 양효진과 이다현 등 미들블로커 듀오가 나란히 육십 퍼센트가 넘는 공격 성공률로 십 득점 이상을 기록했고 위파위의 공수 안정감이 대단했다. 기업은행이 연패를 탈출하며 분위기 전환에 성공했지만 천신통과 김채원 등 두 명의 주전이 빠진 여파는 크다. 또 이주아가 최근 자신의 역할을 하지 못하기에 중앙에서 이다현과 양효진을 저지하기 어렵다. 빅토리아에 비해 안정감이 있는 모마의 존재감도 있는 현대건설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현대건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알가라파 대 파크타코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알가라파는 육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알힐랄에 패하며 순위가 추락했다. 그러나 십육 강으로 갈 수 있는 팔 위와 승점 차가 일 점에 불과하기에 남은 일정에서 반등을 노릴 수 있다. 스페인 국대 스트라이커 출신인 호셀루를 중심으로 브라히미와 사시 등이 경기 내내 홈에서 공격적으로 나서 승리를 노릴 것이다. 이어서 파흐타코는 직전 경기에서 알아인과 비겼다. 전반 경기 시작과 동시에 오타백의 선제골이 나오며 앞서간 경기였는데 동점골을 내줬다. 상대의 중앙 미드필더인 네이더가 후반 초반 퇴장당했기에 수적 우세를 가져갔지만 결승골이 나오지 않았다. 그래도 아직은 승점 사 점으로 십육 강 진출권에서 멀어져 있지 않기에 기회를 원하고 있다. 파흐타코는 자국 리그 강팀으로 홈 경기력은 믿을만하다. 서아시아 리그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기대할 수 있다. 그러나 원정에서는 불안한 경기력을 보였다. 귄나르손이 중원에서 점차 경기의 주도권을 잡으며 경기를 운영할 것이고 호셀루와 브라히미가 기회를 골로 연결할 알가라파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알가라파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알힐랄 에프씨 대 페르세폴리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알힐랄은 서아시아 일 위를 달리며 우승을 향해 가고 있다. 사우디 리그에서는 컵대회에서 이티하드에 패하며 탈락했지만 리그 일 위를 비롯해 아챔에서도 순항 중이다. 미트로비치가 부상으로 빠진 상황이지만 레오나르두가 최전방 공격수로 나서 충분히 역할을 하고 있고 말콤과 알도사리 등의 지원이 확실하다. 알블라이가 중심을 잡는 수비도 서아시아 최강이다. 이어서 페르세폴리스는 아챔 십육 강으로 갈 수 있는 팔 위 이내에 위치해 있다. 그러나 십이 팀과 승점 차가 이 점에 불과하기에 이번 라운드 결과에 따라 순위가 곤두박질 칠 수 있다. 부진했던 대회 초반을 지나 십이월 일 승 일 무를 기록했는데 알쇼르타 상대로 나온 그벨레시아니의 결승골이 결정적이었다. 승점 추가가 간절한 페르세폴리스가 강팀 상대로 원정에서 극단적인 수비 축구로 실점을 피하려 할 것이다. 그러나 사우디 최강인 알힐랄 상대로 원하는 결과를 얻긴 어렵다. 알도사리와 모하메드 칸노 등 공수 밸런스가 좋은 중앙 미드필더들이 상대의 역습을 저지하며 경기를 이끌 것이고 레오나르두가 최근에 엄청난 골 결정력을 보여줄 알힐랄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알힐랄 에프씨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